게임업계 스스로 무덤을 파고 있다. 최근 출시된 주요 게임들이 지나치게 높은 난이도로 인해 일반 이용자들로부터 외면받고 있다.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은 전작 대비 크게 높아진 난이도로 레딧에서 논란이 되었고 난이도 하향 모드가 상위권에 오를 정도로 유저 불만이 극에 달했다. 엘든링 DLC 황금나무의 그림자는 과도한 난이도로 스팀 평가 복합적을 기록했으며 신수, 사자무황금하마 등 보스들의 불합리한 공격 패턴이 비판받았다. 넥슨의 퍼스트 버서커 카잔도 보통 난이도조차 어려워 긴급히 입문 난이도를 추가해야 했다. 이런 현상의 배경에는 개발 과정에서 하드코어 게이머들의 피드백에만 의존하는 문제가 있다. 실제로는 라이트 유저가 게임 회사에 더 중요할 수 있다는 AI 분석 결과도 나왔지만 개발사들은 여전히 소수 하드코어 게이머 의견에만 귀 기울이고 있다. 제작사들이 뒤늦게 난이도 조절 패치를 배포하고 있지만 이미 많은 유저가 게임을 떠난 후다. 게임이 추구해야 할 것은 도전이 아닌 재미여야 한다는 지적이다.
맵고 화끈한 게임 뉴스 GAME BULDAK.